아직도 일일이 직접 손으로 다 하는 건 아니죠? 개발 프로세스의 핵심은 바로 자동화입니다. 지속적인 통합 CI와 지속적인 배포의 CD, 개발자라면 누구나 알고 있어야 되는 CI/CD 영상 보셨나요? 그렇다면 CI/CD가 뭔지 알고 계실 텐데요. main repository에 새롭게 추가되는 기능들을 CI 서버에서 자동으로 build하고 테스트해서 지속적으로 배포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CI/CD에서도 핵심 포인트는 바로 자동화죠. 이처럼 개발 프로세스의 핵심은 자동화에 있습니다. 버전 관리 시스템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깃과 그걸 배포할 수 있는 깃허브가 있는데요. 여기서 자동화를 이용하려면 예전에는 Jenkins, buildkite, CircleCI와 같은 외부 tool들을 사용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2018년도에 도입된 깃허브 액션을 통해서 별도의 외부 tool 필요 없이 자동화 프로세스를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깃허브 액션을 통해서 어떻게 자동화 CI/CD를 구축할 수 있는지, commit을 할 때마다 내가 원하는 테스트를 수행하고 또는 pull request를 main branch로 merge하기 전에 항상 정해진 테스트를 수행하는 데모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데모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깃허브 액션 개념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깃허브 액션은요, 딱 다섯 가지 개념만 알고 계시면 돼요. 이벤트, workflow, jobs, actions, runners. 이 깃허브 액션은 특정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내가 원하는 일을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tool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를 지정할 수 있는 이 이벤트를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 이벤트는요, 깃허브에서 발생할 수 있는 대부분의 이벤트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 내 PR을 main branch로 merge할 때 어떤 테스트를 수행해야 한다면 그 이벤트를 지정해 줄 수도 있고요. 또는 commit을 깃허브에 push를 하거나 또는 새로운 이슈를 누군가가 만든다면 그때 수행해야 되는 일이 있다면 그런 이벤트들을 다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특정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내가 어떤 일을 수행하고 싶냐를 명시할 수 있는 것이 바로 workflow입니다. 여기서는 push라는 이벤트가 발생하면 여기 workflow에 지정된 것들이 수행이 되겠죠. 이 workflow는 한마디로 요리책 같은 건데요. 내가 파스타를 먹고 싶다는 이벤트가 발생한다면 파스타를 만들 수 있는 레시피 책을 보는 것처럼 이 workflow를 이용해 볼 수 있어요. 이 workflow 안에는요, 바로 job이 있습니다. 하나 또는 다수의 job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이 하나의 job은요, 무언가를 합니다. 여기서는 unit test를 동작하는 job이 있고요. 그리고 E2E 테스트를 진행하는 job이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이게 수행이 되는 동안 이것도 수행이 되고 병렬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만약 이 job이 끝난 다음에 이 job을 수행해야 된다면 순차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각각 job 안에는 어떤 순서대로 이 job이 실행이 되어야 되는지 스텝을 하나하나씩 명시해 줄 수 있는데요. shell script를 사용해서 어떤 스텝을 해야 되는지를 명시해 줄 수 있고요. 이렇게 npm install, npm 같은 명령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깃허브 액션에서 짱 유용한 바로 액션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여기 깃허브 액션에는요, 우리가 재사용할 수 있는 공개적으로 오픈된 액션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명령들이 이렇게 액션으로 정의되어져 있기 때문에 액션 checkout, Repository를 checkout해서 우리가 원하는 명령어를 수행할 수도 있고요.
액션 checkout 한 다음에 action setup node를 사용하면 자동적으로 노드 환경을 setup할 수 있는 코드들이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 깃허브 액션에는 우리가 npm에서 라이브러리를 가져다 쓰는 것처럼 이미 잘 만들어진 우리가 필요한 대부분의 액션들이 여기에 다 공개적으로 정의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갖다 쓰면 돼요. 최종적으로 정리를 한 번 더 해보자면 특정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실행하고 싶은, 자동화하고 싶은 스크립트를 workflow 안에 작성해 둘 수 있고요. workflow 안에는 하나의 job이나 또는 다수의 job을 정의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job 안에는 어떤 순서대로 일들이 수행되어야 하는지 우리가 스크립트 형태로 작성할 수 있고요. 또는 깃허브에서 제공해주는 유용한 액션을 그냥 가져다가 쓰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각각의 job들은 병렬적으로 실행이 된다고 했는데요. 이 job을 실행하는 것이 바로 runner입니다. 이 runner는 VM machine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또는 Docker 컨테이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각의 job들은 개별적인, 독립적인 각각의 runner라는 컨테이너에서 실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대략적인 깃허브 액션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큰 그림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실제로 프로젝트에서 어떻게 정의하면 되는지 실제의 코드를 보여드릴게요. 이 깃허브 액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우리 프로젝트 경로 안에 이렇게 깃허브 폴더 안에 workflow라는 폴더를 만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YAML 파일을 만들면 돼요. 이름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어떤 workflow인지에 따라서 이름을 잘 정해주면 되고요. workflows 디렉토리 안에만 있으면 됩니다. 파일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어떤 workflow인지 workflow의 이름을 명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이 workflow가 실행되면 되는지 이벤트를 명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commit이 push될 때마다 이 workflow를 실행하고 싶대요. 그래서 push라는 이벤트가 발생하면 이 job들이 실행이 되어야 하는데 어떤 job인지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진 걸 볼 수 있고요. 여기 첫 줄에는 어떤 일을 수행하는지 job의 이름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runner를 사용할 때 어떤 runner를 사용할 건지, 즉 어떤 VM 머신을 사용할 건지를 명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job을 수행할 때는 우분투의 최신 버전의 VM을 사용해줘 라고 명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스텝에서 어떤 순서대로 job들을 실행해야 되는지 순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액션을 사용할 건데 checkout 액션을 사용할 거야. 즉 깃허브에서 제공해주는 checkout이라는 액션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또 액션을 사용할 건데 노드를 setup해주는 액션을 사용할 거래요. 그리고 with라는 문법을 통해서 노드 버전을 명시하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repository를 checkout하고 노드를 setup한 다음에 원하는 명령어 shell script를 여기에 작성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어떤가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인 데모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깃허브에 데모를 위한 심플한 노드 프로젝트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Factorial 알고리즘을 구현하는 소스 코드를 가진 심플한 프로젝트고요. 그리고 이 factorial 알고리즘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검증하기 위한 테스트 코드도 준비해 두었어요. 그리고 package JSON에 보시면 테스트를 위해서 Jest라는 dependency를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코드가 깃허브에 push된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Actions 메뉴에 오시면요.
우리 프로젝트 특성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어떤 것이 적절한지 template을 추천해 줍니다. 이 중에서도 Node.js를 베이스로 해서 build하고 테스트하는 걸 원하기 때문에 이 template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Configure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자동적으로 우리 프로젝트 workflows 디렉토리 안에 YAML 파일이 만들어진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기본적인 template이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오른쪽 Marketplace 탭에서는 다양한 액션들을 검색해 볼 수 있고요. 또 documentation 탭에 오시면 기본적인 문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파일 이름을 변경해 볼 텐데요. 이 workflow를 설명할 수 있는 적절한 단어를 선택하시면 돼요. 우리는 CI라고 파일 이름을 정해 보고요. workflow의 이름은 example CI라고 만들어 주겠습니다. On은 이 workflow가 실행될 수 있는 이벤트를 등록할 수 있는데요. 이 template의 기본은 main branch의 commit이 push 될 때마다 또는 main branch의 pull request가 발생할 때마다 이 workflow가 실행될 수 있도록 등록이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이벤트가 발생할 때 어떤 일을 할 건지 명시할 수 있는 job 코너에 오시면요. 우선 이 job의 이름을 build 대신에 테스트라고 지정을 해줄게요. 그래서 위에 명시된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테스트를 수행하는 job을 만들어 볼 거고요. 어디서 실행할 건지는 우분투 최신 버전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문서에 오시면요. 어떤 machine이 사용 가능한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우분투뿐만 아니라 윈도우나 macOS도 사용할 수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strategy를 보시면요. 우리는 사용하지 않을 거지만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각각 다른 환경에서 여러 번 동작해야 하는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요. 동일한 job을 각각 다른 Node 버전에서 실행해서 각각의 다른 Node 버전에서도 잘 동작하는지 검증하고 싶나 봐요. 자, 우리는 간단하게 만들 거니까 생략해 줄게요. 자, 이제 job에서 각각의 스텝을 확인해 보시면요. 첫 번째로는 checkout이라는 액션을 사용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여기 marketplace에서 checkout을 검색하시면 이게 도대체 무엇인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간단한 문서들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스텝에는 이름이 지정되어져 있네요. 이름은 use node.js라고 Node를 사용할 건가 봐요. 그래서 use를 보시면 액션 setup node를 사용하네요. 동일하게 marketplace에서 setup node를 검색해 보시면요. 무엇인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with라는 문법을 통해서 어떻게 옵션을 더 명확하게 지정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저희는 이름을 조금 더 명확하게 setup node.js 14 버전이라고 명시를 해주고요. Node 버전도 14로 정확하게 명시해 줄 거예요. 그리고 아래 스텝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build하는 옵션이 들어있는데 저희는 unit test를 위해서 별도로 build할 필요가 없으므로 생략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YAML 파일을 우리가 원하는 스텝으로 우리가 원하는 이벤트에 등록하도록 만든 다음에 commit을 해줍니다. Initial CI YAML 파일이라고 commit을 해주면 이렇게 workflows 디렉토리 안에 우리가 방금 작성한 YAML 파일이 만들어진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다시 액션으로 오시면요. 방금 새로운 commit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하나의 workflow가 동작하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클릭해서 들어와 보시면 우리가 명시한 job들이 이렇게 하나하나씩 단계별로 실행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단계별로 다 통과해서 초록색 불이 들어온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방금 push한 commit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단계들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얼마나 걸렸는지 시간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npm test에 들어오시면 성공한 테스트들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다시 프로젝트로 돌아와서요. 고의적으로 문제를 일으켜 보도록 할게요. 우선 index.js 파일에 가서 주어진 인자가 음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npm test를 실행했을 때 테스트 하나가 실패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이렇게 잘못된 코드가 있는데 바로 commit하고 main branch에 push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시 actions로 돌아오시면요. 방금 push한 commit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우리의 workflow가 지금 실행 중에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결국 run npm test에서 실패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가 실패했기 때문에 결국 이 workflow는 실패했다는 빨간 신호를 받게 되고요. 다시 액션 목록으로 돌아가 보시면 방금 push한 commit에 문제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각각의 commit이 push되었을 때 우리가 원하는 workflow를 실행하는 걸 보여드렸고요. 이제 pull request를 보여드릴 텐데 우선 앞에서 고의적으로 실패한 코드를 바로 잡아서 네, 모든 테스트가 성공할 수 있도록 만들고 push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workflow는요, 이렇게 commit이 push되거나 또는 pull request가 생성이 될 때 동작하도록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branch를 만들어 볼 텐데요. break test라는 branch를 만들고요. 또 고의적으로 실패하는 코드로 commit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break test라는 branch에는요, 실패하는 commit이 있습니다. 이 branch를 가지고 PR을 만들어 볼 거예요. 내 branch를 main branch에 merge하고 싶다. 내 걸 승인해줘 라는 pull request를 만들고요. 그럼 이렇게 PR을 만들자마자 이렇게 자동으로 우리의 workflow가 실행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네 PR에 문제가 없는지 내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어 라고 동작하게 되고요. 두둥탁, 우리 workflow에서 네가 merge하려고 하는 PR에 문제가 있는 걸 발견했어. 바로 여기에서 문제가 있네. 테스트가 실패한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또 pull request 목록에 보시면 이 PR에 문제가 있다는 걸 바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럼 이 PR을 만든 사람이 어이구, 내 branch에는 문제가 있구나 라고 빠르게 알아차릴 수 있고요. 문제를 수정한 다음에 다시 commit해서 PR에 새로운 commit이 생기면 다시 workflow가 동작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이렇게 초록 사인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열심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너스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상위 오른쪽 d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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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뉴에 보시면요. Create Status Badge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 메뉴를 사용하시면요. 내 repository 메인 화면에 현재 workflow의 상태를 나타낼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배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깃허브 repository를 더 이쁘게 꾸며보고 싶다면 지난 영상 깃허브 제대로 꾸며보자 영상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repository 메인 화면에 현재 모든 workflow가 정상적으로 통과했다는 passing sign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아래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코멘트를 받고 더 힘을 내서 영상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여러분들의 멋진 꿈을 도전하고 코딩해 나가세요. 여러분, don't forget to code your dream. Bye everyone!